휴식으로서의 정좌와 기의 움직임. 노자가 말하였다. 만물은 번성하지만 각기 그 근본으로 되돌아간다. 근본으로 돌아가는 것을 고요함이라 하니 이를 천명으로 돌아감이라 한다. 하늘과 땅 사이는 마치 풀무와도 같도다. 오로지 기를 부드럽게 하면 능히 어린아이와 같이 될 수 있도다. 노자의 이러한 수양 방법에 관한 이론은 완전히 상고문화의 전통을 이어받은 것으로 자연을 관찰하여 정립된 이론이다. 자연계의 모든 생명 현상은 확실히 고요한 상태에서 자라난다. 특히 식물계에서는 이러한 현상이 뚜렷하다. 사람은 비록 식물과는 다르지만 갓난애와 어린아이, 소년과 장년의 시기를 비교해 보아도 나이가 어릴수록 고요한 상태에 있는 때가 더 많으며 생명의 선, 성장력 또한 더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일반인의 경우 피로해지면 휴식이 필요한데 휴식 중 가장 좋은 것은 수면이다. 잠을 충분히 자고 나면 다시 생기를 회복하게 된다. 비록 정좌와는 그 작용이 다르긴 해도 수면은 확실히 보통 사람의 생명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일종의 고요한 상태임이 틀림없다. 정좌에 대해 설명하자면 그야말로 우습기 짝이 없는 일이 많다. 동시에 인류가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폭로하는 것이기도 하다. 사람의 생명 활동에 휴식이 필요하다는 것은 아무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 그러나 일단 앉은 자세에서 연습 삼아 휴식이라도 취하려 하면 별것도 아닌 일에 호들갑스러운 견해가 뒤따른다. 이른바 도를 닦는다느니, 정좌에 들었다느니, 낙심해서 염세적으로 변했다느니, 주화 입마에 들었다느니 하는 것이다. 이들은 언뜻 보기엔 그럴듯하지만 잘못된 것이다. 실제로 수면은 누운 상태에서 취하는 휴식이요, 정좌는 앉은 자세에서 취하는 휴식으로 휴식이라는 점에서 이 둘은 전혀 차이가 없다.
정좌에 이러한 허다한 명사와 관념이 덧붙게 된 것은 전해져 오던 것들이 그 알맹이를 잃어버렸거나 와전됨으로써 생긴 것이다. 이들 잡다한 명사나 관념은 모두 사실이 아니라 전해들은 것이거나 와전된 자질구레한 지식으로 모르는 사이에 심리적 호기심이나 두려움이 덧붙여져 생겨난 것이다. 이것이 정좌의 본래 취지와 취지와 무슨 관계가 있겠는가? 정좌를 시작할 때 나타나는 기기의 반응. 이제 정좌와 기기의 관계 그리고 그 작용을 상세히 살펴볼 차례가 되었다. 그러나 먼저 한 가지 알아두어야 할 점은 여기서 설명하는 것은 이미 성생활을 경험한 성인 이후에 한한다는 사실이다. 아직 성인이 되지 못한 동신의 경우는 이와는 다르다. 제일 반응. 다리의 마비 현상. 정좌를 시작하면서 앞에서 말한 각종 그릇된 선입관이 없거나 혹은 그릇된 선입관을 없애버릴 수 있다면 이런 사람이 느끼는 가장 큰 어려움은 심리적으로 평정을 유지하기 어려운 점과 생리적으로 느껴지는 각종 이상한 감각일 것이다. 마음의 고요함과 산란함에 대해서는 나중에 정좌와 심리의 관계를 논하는 곳에서 다시 설명하기로 하고, 여기서는 생리적인 기기의 반응에 대해서만 언급하기로 한다. 생리적 반응 중에서 정좌를 시작한 사람 중 십중 팔구가 곧 느끼는 것이 바로 압박감, 즉 다리의 마비 현상이다. 이 현상은 전신이 저리거나 심지어 심리적 불안감마저 생기게 한다. 이렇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리의 혈관이 압박을 받아 생긴 현상이라 여긴다. 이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상식이기도 하다. 그래서 정좌 수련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양 다리를 틀고 앉은 상태에서 만약 수시로 다리를 교대하지 않으면 얼마 지나지 않아 다리가 저릴 것이라 생각한다.
그러나 실제 경험에 따르면 다리가 저린 증상은 결코 혈관이 압박을 받아 생긴 것이 아니라 기기가 일어나면서 나타나는 반응임을 알 수 있다. 기기가 근육과 혈관 사이로 원활히 통하지 못함으로써 저리거나 마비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다. 달리 말하면 다리가 저린 현상은 생리적으로 음교와 양교의 기맥에 이미 후천적인 장애가 생겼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은 다리가 저려 도저히 참을 수 없을 때 다리를 약간 풀어놓기만 해도 잠시 후 마비 현상이 사라지며 매우 편안한 느낌이 드는 것을 보면 알 수 있다. 사실 정좌를 시작해 일정한 단계에 이르면 가부좌를 하든 하지 않든 이러한 편안함 감, 감각이 지속된다. 이때가 되면 아무리 오래 가부좌를 하고 앉아 있어도 다리가 저리지 않으며 도, 도리어 오래 앉아 있을수록 편안하고 시원해진다. 제이 반응. 생식기의 팽창과 기타 현상. 정좌 시 생식기능에 대한 반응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편의상 이를 신장기능과 생식기능으로 나누어 살펴볼 필요가 있다. 성인의 경우 정좌를 시작하면서 맨 처음 반응을 느끼는 곳이 대부분 신장 부위이기 때문이다. 이 상태에서 수련을 거듭하면 비로소 생식기에까지 반응을 느낄 수 있다. 소년의 경우라면 대부분 정좌를 시작한 후 첫 반응이 바로 생식기로부터 나타난다. 첫째, 신장 부위의 반응. 정좌를 할 때나 혹은 정좌 후 허리 뒷부분이 당기거나 아프거나 시큰거리거나 마비되는 듯한 감각을 느낀다. 만약 신장이 약하거나 약물의 위축, 조루, 유정 등의 질병이 있는 경우엔 정좌로 인해 유정이나 조루 현상이 더 심해질 수 있다. 이에 적절히 대처하지 않으면 심한 경우 대낮에도 유정을 하거나 대소변을 볼 때뿐 아니라 정좌를 할 때에도 유정을 하는 심각한 상태에까지 이를 수 있다.
이러한 현상의 원인으로 한방에서는 신장 쇠약을 들고 있고 현대의학에서는 신장 혹은 부신, 성선, 뇌하수선 및 신경쇠약 현상으로 본다. 여성의 경우 평소 신장이 약하다면 허리 부위에 심한 통증이 느껴질 뿐 아니라 심지어 백대하 등의 현상까지 나타난다. 사실 이러한 부작용은 정좌로 인한 것이 아니다. 정좌를 한 결과 신체 내부에 잠재되어 있던 기기가 발생하여 신장 및 허리 부위를 막 통과하려 할 때 이 부위에 오래전부터 있던 숙질로 인해 기기가 막힘으로써 일어난 현상이다. 이러한 원리를 알고서 밝은 스승의 지도를 받아 대처해 나간다면 기기가 일단 이 부위를 통과하고 난 뒤에는 숙질이 완전히 사라져 건강을 회복하게 된다. 만약 밝은 스승의 지도를 받을 수 없어 대처하기 곤란할 때에는 잠시 정좌를 중지하고 나서 건강이 회복되면 다시 시작하는 것이 좋다. 그러고 나서도 부작용이 생기면 다시 정좌하는 것을 쉬어야 한다. 이렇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저절로 건강을 회복하게 된다. 부작용에 대처하는 방법은 매우 다양하다. 사람에 따라 다르며 병에 따라 달라진다. 어떤 사람은 다양한 자세의 신체 운동을 활용하기도 하고 여기에다 의학적 치료도 병행하는 등 그 방법이 매우 복잡하므로 여기서는 이 정도에서 그칠 수밖에 없다. 그러나 이 단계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은 절대로 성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비단 성행위뿐 아니라 성에 대한 생각조차 해서도 안 된다. 이것이 더없이 중요한 약이자 건강 회복을 앞당길 수 있는 길이다. 건강을 회복해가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변화와 반응은 나이나 체력 등에 따라 동일하지 않으므로 일일이 설명하기 어렵다. 이는 뭔가를 비밀로 하고자 하는 것이 결코 아니다. 둘. 생식기능의 반응.
정좌를 할 때나 정좌 직후 생식기가 갑자기 발기하여 심한 경우 이 상태가 지속될 수 있다. 동시에 고환 부분에서는 신경이 미세하게 요동을 치며 요도 및 회음부에서도 가벼운 진동이 발생한다. 여자의 경우는 자궁이 진동하거나 수축하며 양쪽 유방이 팽창한다. 이른바 도가의 단도학파 계열에서 말하는 일양의 발생이다. 도가에서는 이 과정을 체약귀로라 하는데 의식적인 호흡으로서 기운을 움직이는 하거의 기초로 삼는다. 도가의 주장이 과연 타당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뒤에 다시 언급할 기회가 있으므로 여기서는 생략하기로 한다. 정좌 과정 중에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고도 만약 성적 충동에 휩싸이지만 않는다면 지극히 바람직한 현상이라 할 수 있다. 이것은 뇌하수선, 부신, 성선 등의 활동이 왕성해진 증거로서 건강에 절대적으로 유익하다. 그러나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면 나이나 성별의 차이를 막론하고 십중팔구 성적 충동을 느끼게 된다. 충동을 느끼면 머리가 혼미해지거나 뇌가 팽창하는 듯하며 심지어 마음속에 번민이 생기고 정서적으로도 불안해지는데 이러한 상황을 떨쳐버리기는 대단히 어렵다. 이때 참지 못하고 성행위를 하면 여태껏 쌓은 공이 수포로 돌아갈 뿐 아니라 평소의 성행위나 수음보다 훨씬 더 큰 손실을 입는다. 성적 충동이 일지 않거나 또 성행위로 파괴되지 않는다면 바로 노자가 말한 어린아이의 상태이다. 즉, 아직 남녀 교합을 알지 못하나 발기하니 정의 지극함이다 라는 것이다. 이로부터 생명의 잠재력이 드러나 생기가 자라게 된다. 그러나 정좌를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여기에서 멈추고 말 정도로 통과하기 지극히 힘든 관문이기도 하다. 그뿐 아니라 이에 대처하는 방법을 알지 못하고서 단지 충동을 계속 억누르기만 한다면 이건 역시 병이 된다. 만약 정좌 수련을 해도 전혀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이것은 생기가 단절된 것이다. 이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심신이 메마르고 아무 감정도 일지 않으니 마치 못에 갇힌 죽은 물과도 다를 바 없다.
삼십여 년 전 필자와 같이 정좌 수련을 하던 동료가 두 분이 있었다. 그중 한 분은 중년이었는데 다음과 같은 경험담을 말해준 적이 있다. 하루는 저녁에 부인과 마주 앉아서 정좌 수련을 하고 있었는데 생식기에 이러한 현상이 일어났다. 눈을 뜨고 부인을 바라보니 평소보다 훨씬 예쁘게 보였다. 마침내 참지 못하고 신선이 되기보다 원앙이 되리라 하고는 범부의 경계로 들어서 버리고 말았다. 또 한 분은 이미 예순이 넘은 노인이었다. 그분은 한때 산중에서 정좌 수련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생식기가 발기해 수그러들지 않았다. 심지어 냉수로 목욕까지 하는 등 온갖 방법을 다 동원했으나 소용이 없었다. 결국은 마누라와 바둑이나 두며 살 거, 살 거라며 집으로 돌아가고 말았다. 주희가 말하기를 세상에 인욕보다 더 위험한 것이 없으니 사람은 여기서 평생을 그르친다고 했다. 그렇다. 정말 그렇지 않은가. 이 두 분의 정좌 경험은 후에 필자가 전심전력으로 이 난관을 헤쳐나가려 애쓰던 과정에서 실로 적지 않은 계시를 주었다. 공자가 말하기를 세 사람이 길을 가면 반드시 스승이 있다. 선한 점을 골라 쫓고 선하지 못한 점을 골라 고쳐야 한다. 고 말했다. 이 말을 나와 같이 수련하던 두 분 동료의 경우에 비추어 보면 성인의 명언이 더 없는 권위를 지니고 있음을 확인한다. 정좌중, 정좌중, 생식기능의 반응에 대한 조절과 대응 방법은 대단히 번잡하여 도저히 한마디로 말하기 어렵다. 만약 전심전력으로 수도하는 사람이라면 가장 간편하고 효과적인 것은 음식의 양을 줄이는 방법이다. 심한 경우는 단시일 동안 음식을 끊으면 반드시 효과를 볼 수 있다. 불가에서는 정오가 지난 후에는 음식을 먹지 않도록 계율로 정하고 있는데 이것은 순전히 신앙의 영역에만 속하는 것이 결코 아니다. 속담에 이르기를 배부르고 따뜻하면 음탕한 마음이 일고 춥고 배고프면 훔칠 생각이 생-, 훔칠 마음이 생긴다고 했는데 이는 근거 없는 말이 아니다. 그러나 음식을 줄이거나 끊는 것이 그리 간단하게 행할 수 있는 일은 아니다. 만일 이치에 밟지 못해서 그 운용의 묘를 살리지 못한다면 도리어 위가 나빠질 수도 있다. 그렇게 되면 득보다 실이 많을 것이니 이 방법은 신중을 기해야 한다.